시작하기 전에 현지어로 몇 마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Maayong hapon sa tanan, gihigugma ka ni Jesus. 이 말의 뜻은 여러분 좋은 오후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laughs> Maayong hapon sa tanan, Maayong hapon sa tanan, gihigugma ka ni Jesus. <laughs> 네, 저희가 이제 필리핀 지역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매주 수요일 날 저희가 항상 이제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모든 예배 시간에. 특별히 이제 수요일에 저희가 이제 그쪽에 있는 현지 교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데 옛날식이죠. 장작을 떼가지고 이렇게 가마솥에 밥을 하고 국을 하고 탕이나 뭐 국 같은 걸 해서 이제 대접을 합니다. 그 이제 먹이는 사역을 하는 중에 제가 주어진 임무는 이제 나무를 이제 장작을 패가지고 불을 이제 만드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불 관리를 합니다. 불 담당을 해야 돼요. 저보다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불 관리를 잘 안 되면 밥이 타거나 뭐 아니면 뭐 맛이 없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밥이 잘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탕을 하려면 좀 화력도 좀 좋아야 되고 그 계속 불 관리 해줘야 됩니다. 이제 불을 내려고 장작을 자르고 이렇게 장작을 잘 모아서 불을 붙이려고 할 때에 장작 하나를 이렇게 부러뜨리는 건 쉽더라고요. 근데 그 장작이 두 개가 되고 혹은 뭐 10개가 되고 그러면 이 장작을 부러뜨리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전도서 4장 9절 말씀에 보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도서 4장 12절 말씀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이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마 우리 성민교회에 아름답게 나타날 것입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두 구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 15절, 비록 두 절의 말씀이지만 그 신앙 안에 하나님이 있는 교회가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개인이 아닌 철저히 우리가 하나임을 기억하고 함께 아름다운 주님이 우리의 머리 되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 열매가 맺어가는 일들이 우리 성민교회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래야 되냐? 우리는 살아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서 숨쉬고 생명이 있고 부활 생명이 있는 영생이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을 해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기에 또 우리는 그분의 몸이기에 우리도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야 움직이는 것이 마땅하며 늘 주님과 교제하고 교회가 늘 하나 되어 있어야 아름다운 성장을 계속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머리가 시킨 대로 따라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머리 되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님과의 끝없는 교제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필리핀 지역에서 성도들에게 항상 많이 강조를 하는 말씀인데요. 주님과의 교제를 끊임없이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성장을 해 나아간다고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참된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우리 안에 영이 성장을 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다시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크리스찬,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는 화평함, 이런 거룩함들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는 핍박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요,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상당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평화, 화평 이런 것은 너무나도 값지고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억압과 그 당시 핍박에서 벗어나 자유가 있는 상태를 너무나도 갈망을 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된 그 복음이 너무나도 더욱더 값지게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고 그런 전도행위들을, 선교활동들을 하면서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면, 그냥 입으로만 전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영향력 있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진정 화평과 평화가 거룩함이 없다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아무 영향이 없을지 모릅니다. 참된 진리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매일의 삶이 불평과 불만으로 늘 타인에게 보여진다면 누구에게도 유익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 소망을 노래하고 전하고 어떻게 우리가 그 영생의 비밀을 알릴 수가 있겠습니까? 14절 말씀에 다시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화평하라. 단지 평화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악에 대한 반대되는 의미 또는 어떠한 잘되는 삶, 그런 것들 모두 포함한 것이 평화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평화를 원하죠. 특히 이 전쟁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더욱 그럴 것입니다. 혹 자연재해가 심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더욱 그럴 것입니다. 특히 중동 지역에 수시로 전쟁이 일어나고 테러와 여러 가지 억압에 눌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평화라는 것이 더욱더 소중한 가치 있게 다가올 것입니다. 저희가 있는 지역이 중부 지역인데 그 남부 지역에는 아직도 이렇게 소규모 게릴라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 와 있는 동안 이쪽 처가 지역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그쪽 처가 있는 마을 그쪽 근처에서는 이제 그 정부를 대항하는 게릴라들과 군인들이 전쟁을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해달라고 그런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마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평화라는 것이 더욱더 소중하고 더욱더 가치 있게 다가갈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진정한 평화와 화평이 되신 것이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전했을 때에 더욱더 너무나도 소중하고 가치 있게 전해질 것입니다. 또 얼마 전에 필리핀에서는 세 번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북부 지역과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
더욱더 기도가 필요한 땅인 줄 압니다. 이 초대교회에 있어서도 동일한 이런 억압에 눌린 핍박과 어려움들이 그들에게 있었는데, 물질적인 어려움, 육체적인 어려움, 재정적인, 정신적인 다양한 어려움들이 이들을 힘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이들은 예수를 믿는다면 끌려가 죽임을 당하기도 했고, 재정적으로 그들의 재산이 몰수당한 일도 있었고요. 유대교로부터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회교하라는 그런 압박도 있었고, 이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 처해진 이 상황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되신 그 주님은 너무나도 간절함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에 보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천국 소망이 아닌 예수님 안에 그 화평함이 있음을 깨닫고 그 화평을 전하고 평화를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을 우리가 알고, 바로 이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있어야 합니다. 14절 말씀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라. 하나님께서 매번 이스라엘에게 늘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거룩하라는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 자신을 거룩하고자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늘 본인을 거룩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거룩함으로 구별해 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구별된 삶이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14절 다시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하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화평함, 거룩함이 없다. 이들은 아무도 주를 볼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 이 표현이 보니까 집중을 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고 인식할 수도 없다는 그런 표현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해야 되는데 이것이 없다면, 우리 공동체 안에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주님을 깨닫고 인식하고 우리가 경험하고 주님과의 교제할 수 없다는 그런 의미, 다양한 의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 성도 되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공동체, 그리스도를 예수를 부르는 우리는 그러한 교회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고 주의 이름을 고백하고 부르심을 받아 거룩하여지는 삶을 우리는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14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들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서두에 보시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 혼자가 아닌, 타인만이 아닌 모두가 함께 더불어서 화평하고 더불어서 거룩을 해야 합니다. 기독교에는 나만 잘 되고 나만 사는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내 안에 나만의 경건생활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성장을 해 나가야 합니다. 같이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교회에 오고 함께 말씀을 배우고 그 안에서 살아있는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주님께서도 여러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한 명이 아닌 여러 제자들을 함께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주님을 가르치시고 양육을 하시셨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 서두에 제가 이제 그 선교 사역을 하면서 그 아이들에게 밥을 먹이면서 주로 하는 역할들이 장작을 피우는데, 이 장작을 피우다 보니까 때로는 화력 조절을 하려고 제가 이제 나무를 막 뒤척인 적이 있었습니다. 이리 놨다가 저리 놨다가 어쩔 땐 빼기도 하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화력을 좀 세게 만들어 보고자, 어떻게든 화력을 좀 줄여보자. 그러고 있을 때 저희 애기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그러지 말라고.
특별히 이제 화력을 좀 세게 한다고 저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왜 그러냐 보니까 이 화력이 제가 나무 장작 하나 빼니까 화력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뭐 당연한 원리죠. 그렇죠? 반대로 잘 불이 붙어있는 장작에 장작 하나를 더 얹으니까 불이 더 활발 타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도 이제 도시 사람이라서 그 필리핀 지역에 가서 이렇게 막 나무를 밟대고 막 이런 것들을 해보게 되었는데 이런 일들을 하면서 그 속에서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활발 타오르는 장작 안에 장작 하나를 더 얹었더니 그 불이 더 활활 타오르더라. 교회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성령 안에서 활발 타오르고 성령이 충만할 때에 그 누군가 예수 믿고자 찾아왔을 때에 그 성령 안에 활발 타오름에 함께 참여하고 동역해 될 줄 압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에 나타나야 할 줄 압니다. 때로는 교회 친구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저분이 난 있어서 나는 별로야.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열심히 예수님 믿으면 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 혼자만 거룩하고 나 혼자만 화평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마치 학교와 같이 함께 성장해가고 배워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점점 예수를 알아가야 되고 예수를부터 우리가 배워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우리 스스로를 점점 우리 영을 관리하고 체크해 가야 됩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점점 예수를 닮아가고 그 안에서 열매 맺어지는 그런 아름다움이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이제 아이들을 이제 양육을 해가면서 첫째, 둘째, 셋째 다 달라요. 성격이 다르고 행동하는 것 틀리고 성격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셋째는 조금 의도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더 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렇게 값지게 <laughs> 다가오더라고요. 더 이렇게 예쁘게 다가오더라고요. 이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물론 이제 애기 엄마가 더 힘들지만 그 양녀들을 양육하면서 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아이들 통해서. 오히려 제가 더 배우게 됩니다. 아이들을 양육을 통해서. 아마 이제 부모님 되신 우리 성도님들 아마 공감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이들을 양육시켜야 할 내가 <laughs> 양육받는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아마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다 설계해 주시고 새 자녀를 허락해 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 아이들 통해서 너가 배워라.
우리 교회의 모습이요, 계속 성장을 해 나가야 합니다. 멈춰 있으면 안 돼요. 고여 있으면 안 됩니다. 고여 있으면 악취가 나고 썩은 내가 납니다. 계속 성장을 해 나가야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깨달았고 아름다움이 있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왜? 왜 그렇게 강조를 해야 되고, 왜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되고, 왜 그렇게 깨어 있어야 되느냐? 히브리서 10장 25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의 말씀. 10장 25절 말씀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겐 핍박이 있었습니다. 소수의 성도들은 그 핍박이 오더라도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자 목숨을 아까 여기지 않았습니다. 붙잡아 끌려가고 죽임을 당하고 재산이 몰수되더라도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반대적으로 몇몇의 성도들은요, 모이기를 폐했습니다. 교회에 가는 것이 겁이 났어요. 예배 드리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이러한 행위들이 겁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오늘 성경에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러지 말라. 세상에 동요되지 말고 너의 길을 가라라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날이 가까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분명히 주셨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기업을 주신 것이 확실하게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을 붙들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갔습니다. 동일합니다. 오늘 시대도. 당장 물리적인 우리에게 압박이 들어오고 핍박이 들어올지 않을지어도 오늘 우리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얼마나 많은 유혹과 핍박과 억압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보이기를 피하고 예배 오는 것을 미루고 그러면 안 될 줄 압니다.
15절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말씀의 최고의 목표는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것인데, 중도 포기자가 나오지 않도록, 낙오자가 나오지 않도록, 신앙을 접어버리고 믿음을 멈추는 그런 행위가 나타나지 않도록 서로 이끌어주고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그래야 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오늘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절실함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최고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그 구원의 선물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을 경험하고 깨닫고 정진하여 달려가는 그 순간, 우리는 그것이 최고의 가치인 것을 깨달을 줄 압니다. 제가 선교사로서 이 자칫 교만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어떠한 그 문화적인 그 우월주의라는 그런 것 때문에, 아, 저들은 왜 저거밖에 못하지? 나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왜 저들은 좀 이렇게 지저분하고 느리고, 그러한 생각들을 자칫 가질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점점 저를 낮추시는 그런 훈련을 시키시더라고요. 예전에 누가 그 산악지대에서 못 먹고 힘들게 겸손하게 너를 낮췄던 걸 너는 기억하라. 그런 경험이 없이는 네가 어떻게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사역할 수 있겠냐. 그런 생각들을 계속 주시면서 저를 낮추시더라고요. 그러적인 문화적인 상대성에서 하나님은 저를 훈련시키시고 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함께 살고 함께 먹게 하시면서 복음을 또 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이룰 수가 있을까요? 보시는 15절 말씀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는 것을 제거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쓴 뿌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어, 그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 그게 바로 쓴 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쓴뿌리라는 것은 아마 그 당시에 넓게 펼쳐진 거짓 교리들, 영지주의 뭐 이런 다양한 거짓 교리들이 아마 그 당시에 많이 펼쳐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먼저일 것이고요. 또 우리 안에 영적인 의미로는 교만과 분열과 미움과 다툼과 근심과 의심들이 우리 안에 쓴뿌리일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우리 안에 진정한 성장이 아름답게 나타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자 이집트에서 이제 출애굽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지도자를 세워주셨고요. 이제 약속의 땅으로 그들의 백성을 들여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그 가나안 그 땅에 벌써 많은 이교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벌써 정착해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문화가 있었고 그들만의 삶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곳으로 명령하셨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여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을 다 내쫓으라, 멸절시키라. 더 이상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 문화가 횡행해졌기 때문에 다 멸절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상황으로 그들을 몰아내시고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은요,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우리의 삶과 동일한 것 같아요. 아주 동일합니다. 주변에 얼마나 많은 이교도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안 좋은 곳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억압하고 있습니까? 쓴뿌리들이 나를 많이 자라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되고 순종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아름답게 성장을 해 나갈 줄 압니다. 즉 이 히브리인들은 조금 지쳐있고 저들 안에 쓴뿌리가 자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며 그 공동체를 파괴하는, 모임을 폐하게 하는, 그들을 억압하게 하는 그런 쓴뿌리들을 제거하게 하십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 거짓됨, 불순종함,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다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해 나가며 함께 화평함과 거룩함을 나타내는 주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교회 일원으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화평함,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우리가 인식하고 깨닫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 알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놀라운 그 구원의 축복이 우리를 다시 한번 마음을 새기고 그 약속을 믿고 달려나가야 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임을 깨닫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